아셔야 되잖아요.
밟아보세요.
아,
어르신들, 저희 센터 어르신들은 다 하세요.
아니, 여기 와서 맞아요.
자, 왼쪽도 껴서 볼게요.
근데 이제 그게 굉장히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
어르신들은 처음에 발바닥에 밟지 마시고 발목에다 거세요.
근데 저기 저기 업체에다가 그 실온이잖아요.
발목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저 냉장고에 얼려놓는 거죠.
네. 저희는 지금은, 지금은 저희 센터 어르신들은 밟는 것도 다 하시거든요.
온도가 조금 우리 일반 온도보다 좀 높다라는 걸 알고 있어요, 제가.
근데 처음에는 발목에다가 이렇게 거세요. 자, 발목에다가 거시고 끝에, 발끝에 어르신들, 어르신들 끝에 여기 닿지 않도록 의자를 조금 뒤로 당겨 주셔야 돼요.
전혀 콜레스테롤 저기서 떼보니까 팔십 나오거든.
이렇게.
어르신들이 팔십이 원래 정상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정상 수치인 걸 아시죠?
자, 다리를 쭉 펴볼게요. 다리를 쭉 펴보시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체 운동 하실 때는 손 항상 여기 보조 패드 이렇게 잡아주시고, 자, 보시게 되시면은 이 다리 운동 중에 제일 편안하고 그 선생님도 많이 편하실 거예요.
네. 어르신 혈당이 있잖아요. 이, 이백, 이백육십 이렇게 갖고 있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리를 걸고 발끝을 이렇게 당겼다가 쭉 폈다가 발가락도 쭉쭉 펴주고 다시 당겼다가 쭉 펴고, 자, 당기고 쭉 펴고, 자, 두 번만 더 할게요.
원래는 어르신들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인슐린을 맞거든요. 그런데 드시고 나서 밥을 먹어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드시고 인슐린 떨어지잖아요. 밥이 들어가니까. 맞아요. 그러면 한 열 시쯤에 인슐린이 좀 떨어져.
당기고 쉬고, 그렇죠. 자, 당기시고, 자, 피고, 자, 이 상태로 물장구 치듯이 이렇게 위아래로 살살살살 흔들어 보세요.
많이 어르신들 시간대가 있으니까. 그러면 우리는 혈당이 떨어져요. 어디 보면 어르신들 잘 안 드시잖아요.
자, 이게 좋은 이유가 수중, 저희 재활운동 한다고 하면 물속에서 많이 걸으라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물을 시간 가져야 되는데 어르신은 밥을 먹고 저녁에 떨어지지 아니면 저녁에 떨어지지 아니면 그러니까 저녁에 드시고 나서 아침에 드시고 얼마나 나와서 백 육십 얼마나 그러면은 식사까지 하니까 영구치 이백 얼마가 올라와.
그게 이제 중력을 거스르는 동작이라서 몸에 무리가 가지 않고 운동을 하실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인데, 그거랑 똑같아요. 저희 발이, 발을 공중에 띄워놓고 이 고무줄을 의존해서 하기 때문에 다리가 엄청 편안해지실 거예요. 무릎 같은 경우에 진짜 많이 걸으시고 많이 서 계시면 선생님들이 진짜 많이 시원하실 거예요.
그렇게 인슐린을 맞으면 이 인슐린 효과를 치는 게 네 시간이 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르신 오늘 아침에 맞았을 때
자, 그 상태로 발끝을